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능 국어 가르치는 방동진 선생님입니다. 자, 2023년 6월 26일 월요일 오후 3시입니다. 교육부가 드디어 알려주셨습니다. 이것이 킬러 문항이다 라고 알려주었는데 조금 의문스럽습니다. 뭐가 의문스럽냐면, 아하, 어떤 근거가 있어서 아니면 명확한 기준이 있어서 이것이 킬러 문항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기를 기대했는데 예시만 탁 던져주고 그 예시에 킬러 문항인 이유들을 하나하나씩 얘기해 줬는데요. 그 부분이 조금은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분석을 해서 이런 것들이 킬러 문항이야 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고, 여러분이 이제부터 기출문제를 공부하거나 혹은 스스로 국어 공부를 할 때 아, 이 정도 문제 수준이 나오겠구나 라는 것을 명확하게 알 수 있도록 한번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것이 킬러 문항이다 합니다. 자, 우선은 총 7문항을 국어에서는 선정을 했습니다. 우선 2023 수능에서는 두 문제를 가지고 왔는데요. 모두 다 뭐냐면 기초대사량 측정이라는 비문학 지문 중에서도 과학 지문, 독서에서 과학 지문 두 문제였습니다. 자, 정답률을 제가 조사해 왔는데 이 정답률은 엄매의 정답률이고요. 자, 사설업체의 정답률이지만 생각보다 꽤 정확한 정답률과 근접해 있는 정답률입니다. 자, 40% 21%인데요. 이 기초대사량을 측정하는 원리를 명확하게 이해하고 있어야지만 추론할 수 있는 문제입니다. 좀 추론이 능력이 조금은 필요한 문제고요. 두 번째 17번 문제 보시면요. 윗글을 바탕으로 보기를 삼간 내용인데 이거는 구체적 사례에 적용하는 것입니다. 얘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인 기초대사량의 측정 원리를 이해하고 그 이해를 바탕으로 다른 사례에 적용하는 문항입니다. 물론 이 17번 문제는 2023 수능의 오답률 1위 문제로서 충분히 초고난도 지문, 그래요, 킬러 문항이다 라고 저는 납득이 갑니다. 아하. 15번 문제는 조금 여러 가지 의미가 있겠지만 얘도 어려운 문항은 확실합니다. 왜냐면 기초대사량 측정 이 문제 지문 자체가 생각보다 까다로운 지문이었으니까요. 자, 그래, 인정. 2022학년도 수능 갑시다. 2022학년 수능에서는 세 문제 갖고 왔습니다. 전부 다 독서 지문이고요. 자, 변증법을 바탕으로 한 헤겔의 미학입니다. 이 헤겔의 미학이 변증법에 대한 비판적 지문, 지지하는 지문에 갖고 가나 지문이 있었죠. 8번 문제 보시면 보기는 헤겔과 나의 글쓴이가 나눈 가상의 대화이다. 가에 들어갈 내용이다. 이것도 생략된 내용을 추론하는 내용으로서 가와 나와 보기에 학자의 관점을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어려운 문제였어요. 자, 브레턴 우즈 체제입니다. 얘는 또 왜 어려웠냐면 얘는 환율과 경상수지라는 것에 대한 배경 지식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배경 지식과 개념, 여긴 환율의 개념 이런 것들이 꽤 많이 어렵게 느껴졌을 지문입니다. 지문이고 문제죠. 자, 요겁니다. 운전자에게 차량주의 영상을 제공하는 장치인데요. 요 독서 문제 15번 문제인데요. 얘는 지금 정답률 34%입니다. 어려운 문제 맞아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가 어려웠던 이유는, 정답률이 이만큼 나온 이유는 또 한 가지 변수가 있었어요. 그게 뭘까요? 이 학생들이 독서를 거의 마지막에 풀기 때문에, 그리고 이 독서의 15번 문제가 마지막 지문이었기 때문에 못 푼 친구들도 꽤 많았습니다. 얘네가 너무 어려웠으니까요. 아무튼 요 문제까지 해갖고 세 문제를 뭐로 봤다? 킬러 문항으로 봤습니다. 얘는 마찬가지로 이 원리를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그래서 조금은 그 문단을 읽을 때 오래 걸렸던 문제다 라고 해서 뭐다? 그렇죠. 킬러 문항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가볼까요? 자, 요거 올해 6월 문평입니다. 이거는 좀 주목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올해 6월 문평에 14번 문제를 킬러로 봤어요. 아하, 저는 요거는 조금은 의심스러웠어요. 그렇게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거든요. 선생님, 정말로 어려운 문제가 아니었습니까? 예, 정답률이 57%입니다. 이 57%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문항이 아니죠. 이번 6월평을 갖고 킬러 문항이 많다라고 얘기한다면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작년 수능이나 혹은 재작년 수능을 갖고 킬러 문항이 많다라고 하면 저도 인정. 하지만 올해 6월평을 가지고 킬러 문항 많다라고 하면 여러분이 인정할 수 있겠습니까? 조금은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그러면 이걸 킬러 문항으로 넣어버린다면 이거보다 더 쉽게 내야 되는데 그 부분은 조금은 문제가 생길 수 있다, 이 말이죠. 아무튼 14번 문제입니다. 이것도 가나 지문인데요. 나의 필자의 관점에서 기억을 평가한 내용이다 라고 했는데 비판한 문제입니다. 그 다음 문학, 조지훈의 맹세와 오기원의 봄이 있는데 다음에 따라 가나를 감상한 거 보기 제시형 문제죠. 자, 요 두 문제 57%, 47%, 얘가 오답률 1위 문제였죠. 엄매 기준으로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 두 문항의 킬러 문항이라고 유언평에 제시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가에서요. 요 기억이죠. 기억. 기억의 내용을 명확하게 이해하면 즉까지 보셔야 됩니다. 로렌즈에게 주체 없는 인지란 있을 수 없다. 그럼 뭐가 먼저 있어야 된다는 거야? 그렇죠. 주체가 먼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뭐야? 인지가 있어야 된다. 이 말입니다. 순서를 기억하세요. 주체 먼저, 인지 나중에. 자, 그런데 여기를 보면 다시 말해 주체와 대상은 지각이 일어난 이후 비로소 확정된다라고 돼 있죠. 그럼 어떻게 될까요? 지각이 일어난 다음에 주체와 대상입니다. 지각 다음에 주체 대상이야. 순서를 보셔야 돼요. 그리고 요 나지문에 뭐가 있냐면 인지와 지각이 같다라는 의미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나의 필자에서 기억을 평가하면 야야야야 로렌즈 그러면 안 돼. 주체가 먼저가 아니라, 자, 보세요. 대상은 지각이 일어난 이후라고 했죠. 자, 인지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주체가 나오는 거야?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각이 전에 확정된 주체를 전제하는 것이므로 타당하지 않다. 답은 1번 이렇게 됩니다. 그 순서를 잘 잡았다면, 순서를 잡았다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고요. 저는 이 정도 문제는 킬러라고 볼 수 있냐? 하, 진짜 그 뭘 내지? 라고 하는 조금은 걱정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14번 문제와 이 33번 문항을 가지고 온 이유는 이 6월 모평에서도 분명히 킬러를 하나 넣어야 될 것 같은 그 압박감이 있었지 않았을까. 조심스럽게 이 정도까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우선 기본적으로 봅시다. 이 문제가 도대체 킬러인 이유가 뭐냐라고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낯선 현대철학 분야의 전문 용어를 다수 사용하여. 전문 용어를 다수 사용했다? 요거 전문 용어를 사용하면 안 되나? 아하. 근데 비문학은 전문 용어 설명해주고 이 전문 용어에 대해서 개념을 정리해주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거든요. 여기서 이런 것들이 있어요. 심적 상태, 파생적 상태, 이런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하지만 심적 상태와 파생적 상태를 모두 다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진짜로 전문 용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전문 용어 맞죠? 하지만 전문 용어를 개념 정의했기 때문에 아, 그러면 전문 용어가 아닌 걸 어떻게 뭘 해야 되지? 라고 하는 고민이 생겼어요. 이 문제가 좀 고민이었고요. 그 다음 지문 이해가 매우 어렵고 문제의 선택지로 제시된 문장 역시 추상적이다. 아하, 선택지가 추상적이다 라는 말이었어요. 근데 선택지는 이 철학 지문에서는 어쩔 수 없이 추상적 단어가 나올 수밖에 없는데, 그렇죠? 이것도 조금은 저에게는 되게 어렵습니다. 지문과 답지의 개념 연결이 쉽지 않다 이거지. 추상적이다. 두 가지입니다. 우선 1번 전문적 용어를 많이 썼다. 두 번째 뭘까? 선지의 문장이 뭐다? 추상적이다. 이 두 가지 이유로 너는 킬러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 때문에 저는 이 근거를 가지고 왔기 때문에 이번 수능 출제자들이 생각보다 대단히 대단히 어렵게 출제를 할 것 같다. 어렵다는 것은 출제하기가 어려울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문학 한번 가볼게요. 문학에서는요, 보기 제시형 문제인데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5번 문제의 정답을 골라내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5번 문제에서 문제는 요 담벽 안에서가 틀렸습니다. 왜냐면 읽어보면 알겠지만 언어 속에 이 담벽과 라일락과 요 담벽, 라일락, 그 다음 별, 그리고 개똥입니다. 얘네가 내 언어 속에 섰으면 좋겠습니다. 담벽은 내 언어의 담벽이 되고 라일락은 내 언어의 꽃이 되고 별은 반짝이고 개똥은 내 언어의 꿀에서 굴러라. 내가 내 언어에게 자유를 주었으니 너희들이 뭘까요? 바로 세모들이겠죠. 자유롭게 서고 앉고 반짝이고 굴려라. 그래, 봄이다. 봄은 자유다 이거야. 화자는 그럼 뭐야? 언어 속에서 담벽과 라일락과 별과 개똥이 자유를 누렸으면 좋겠는 거예요. 자, 그럼 선지 가봅시다. 담벽 안에서가 아니고 뭐라고 해야 돼요? 언어 속에서. 그렇죠? 봄과 같은 세계를 대상과 공유하려고 한다. 그렇죠? 봄과 같은 세계는 뭘까요? 봄은 자유라고 했으니까 자유로운 세계, 자유를 누려라 이거죠. 이런 식으로 해서 정답은 몇 번이 됩니까? 5번이 됩니다.
결국은 담벽 안에서가 아니라는 거죠. 이 정도 추론도 문학에서 허용되지 않는다면 문학에서 어떻게 어렵게 될 것인가라는 고민이 또 있어요. 그럼 정말로 학생들에게 치사하게 함정을 파서 문제를 내야 될 것인가? 전 이 문제는 대단히 좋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담벽이라는 단어의 의미, 담벽한 무슨 생각납니까? 안과 밖을 구분하는구나. 이렇게 의미를 생각해서 틀린 학생들이 너무 많았거든요. 근데 이 문제는 되게 좋은데 얘가 킬러인 이유를 한번 가볼게요. 바로 이렇게 나왔어요. 제한된 감상 정보, 선생님의 해석에 의지하여 각 선택지에 제시하고 있는 내용을 작품 내에 찾아 연결해가며 해석해야 풀 수 있는 문항이다. 전 이렇게 생각하지 않거든요. 충분히 문장만 명확하게 읽더라도 풀 수 있었습니다. 방금 보셨잖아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시간이 필요하며, 아, 시간이 많이 걸리면 안 되는군요. 의미 해석을 위한 높은 수준의 추론, 아하, 추론도 높은 수준이 나오면 안 되는군요. 자, 언어 속에서인데 담벽 안에서 이게 높은 추론인지 이거는 좀 의문스럽습니다. 아무튼 이번 6월 모평에 있던 킬러 문항 두 문항, 이 두 문항은 솔직히 좀 납득하기 어려워요. 물론 2 수능과 2, 3 수능은 그래요. 어려웠어요. 하지만 이번 6월 정말로 어려웠는지 묻고 싶습니다. 그러면 저는 기준을 어디로 잡느냐? 바로 올해 6월 모평으로 잡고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교육부에서 제시한 킬러 문항이 킬러인 이유를 한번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볼까요? 1번입니다. 전문용어를 사용해서 킬러야. 추상적 개념을 사용해서 킬러야. 시간 내에 풀기 어려워서 킬러야. 과다한 내용의 추론이 나오기 때문에 킬러야. 추론 능력이 중요한 경우 그래서 킬러야. 추론 능력이 너무 중요해. 낯선 분야의 지문인 경우 낯선 분야야. 그러니까 킬러야. 여러 내용의 융합적 사고가 필요한 경우 그래서 킬러야. 문단을 반복적으로 읽어야 하는 경우 그래서 킬러야. 선택지가 복잡한 경우 그래서 킬러야. 지문과 관련된 배경지식이 필요한 경우 그래서 킬러다. 그래요. 작년 수능과 재작년 수능은 납득합니다. 하지만 올해 6월 모평은 솔직히 말해서 여기에서 정말로 과다한 내용의 추론이 나왔는지 의문스럽고요. 그 다음 선택지가 복잡한지도 의문스럽습니다. 그렇죠? 오케이. 그러므로 제가 보기에는 올해 6월 모평은 어쩔 수 없이 교육부에서 약간 끼워넣는 느낌이 들고요. 여러분은 이번 6월 모평 이 기준을 갖고, 우리는 6월 모평 기준을 갖고 비문학이 이 정도 수준으로 나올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좀 예상을 했으면 좋겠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우리의 목표는 EBS 공부 철저히 하시고요. 왜냐하면 교과 과정 내에서 낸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 여기다 뭐 기출문제집, 그렇죠. 선생님이 출판한 N기출 이런 거 구매하셔서 명확하게 명확하게 공부하시고 근거 따지시면 돼요. 특히 문학 같은 경우는 조금 예전 기출문제를 활용하셔도 의미가 있을 거라고 저는 봅니다. 예전 기출은 언제부터 언제까지입니까? 2005년부터 2015년 정도까지입니다. 그쵸? 오케이. 요 정도 기출도 조금 문학이 어려운 경우가 있었으니까 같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문학 공부도 될 것이다 이겁니다. 저는 오늘 발표를 보고 아하, 진짜 이번 수능은 어떻게 나올 것인가 라는 고민을 했고요. 근데 올해 6월 모평보다 더 쉽게 나온다면 이거는 조금은 되게 더 큰 혼란이 나오지 않을까, 발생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6월 모평을 기준으로 하되 9월 모평 본 다음에 좀 더 방향을 세밀화하시되 지금부터 공부할 건 뭐다? 기출과 EBS다. 이번 여름에 정확하게 정리하신다면 여러분은 수능날 분명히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선생님은 또 더 좋은 강의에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안녕!